여기는 칠십칠 평 펜트하우스입니다. 고객분과 집을 보시러 오셨습니다. 네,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박분양쌤입니다.
이거 텐트는 약간 로망이 있는데, 예, 그렇죠. 예. 사실 육십사 평 자체에 비하면 제가 이제 말씀드린 텐트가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좀 있어요.
나 안 나오게 하세요.
걱정 마셔요. 네네. 기본이죠. <laughs> 네네.
여기까지는 조금 더 차이가 있어요.
어, 요거는 요런 공간이군요. 네, 여기다가 네네네네. 요런 공간입니다. 이렇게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칠 평. 네. 팔억대일 것 같아요. 팔억 구천사백 정도? 이렇게 됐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 제가 노트를 가져와야 되는데, 네, 고객분께서 빨리 출, 빨리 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급해서 노트를 빼먹고 왔더니 정확하진 않지만 팔억 구천 정도, 네, 가격이에요. 칠십칠 평 펜트하우스입니다. 칠십칠 평 옥상 요렇게 나눠져 있어서 강아지 키우는 분들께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말티즈 한 마리 분양 받으려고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이건 뷰예요. 바깥에 이쪽에 덕이동 주택가, 주택단지 뷰가 되겠습니다. 네. 한번 나가보실게요. 자, 이렇게. 아, 날씨가 모처럼 좋네요. 제가 좀 네, 두통이 있었는데 두통도 지금 다 날라갔어요. 여기 좀 보세요. 하늘도 좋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자, 보세요. 네, 네, 저쪽에 보이는 저곳이, 어, 저곳이 킨텍스네요. 킨텍스 원시티 하나 꿈의 그림. 그쵸? 저쪽에 보이시죠? 저쪽에.
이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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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거기는 분양가가 굉장히 높아요. 삼십사 평 기준으로 예, 구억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분양가는 육억대였는데 오억 구천 뭐 이랬는데 지금 구억, 십억 가까이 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는 이 펜트하우스 칠십칠 평이, 네, 칠십칠 평이 팔억 구천 정도니까. 그리고 저쪽에 보시는 거 있죠? 지금 사진에 보이나? 안 보인다. 저쪽에 보이는 게 두산 위브 더 제니스. 네, 거기가 되겠어요. 네, 거기는 같은 평수 기준으로 어, 저희 신동아 파밀리에보다 이억에서 삼억 정도 비싸요. 거기는 전세로 지금 계속 유지 중에 있고 할인 분양은 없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삼십팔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